에코백 안 들고 다녀도 돼서 편하더라고요. 아까 거기 왔습니다. 첫 번째는 이 이천이십육 년 달력인데 좋은 거예요. 무겁기도 하고 그 공부할 때 이것저것 장비 다 사놓고 공부 시작해야 공부하는 맛이 나는 그런 타입이 바로 접니다. 에 와서 우동에 미쳐가지고 이번엔 소부기 우동 먹으러 왔어요. 도쿄에 오면 좋은 점, 명탐정 코난 오에스티 들으면서 걸을 수 있어요. 너무 귀엽다. 우동을 먹으러 왔어요. 로컬 우동이래요. 여기에 진저를 넣고 오아시스 왔어요. 이걸 사고 사버렸어요. 쇼핑 안 하려 했는데 이거랑 노트북이 들어가서 에코백 안 들고 다녀도 돼서 편하더라고요. 야키토리 먹으러 갑니다. 꼬치 아직 못 먹었어요. 벌써 할로윈이라 그런지 이렇게 코스프레한 사람들도 있어요. 야키토리 집 왔는데 한 사람당 오백 엔 그 테이블 차지 있고, 저는 맥주랑 여기 소바 뭐 이런 것도 있고. 아까 거기가 아니라 여기였어요. 어쩐지 맥주 메뉴가 많이 없더라. 도착! 할로윈을 여기서 보낸 오늘의 소비. 오늘 슈퍼 근처에 있어가지고 슈퍼에서 사온 것들 보여드릴게요. 첫째 날, 둘째 날은 패밀리마트 갔었고 오늘은 근처에 그 여기 떠있는 여기 갔습니다. 이제 이것저것 다 파는 데였거든요. 약간 홈플러스 같은 곳? 사온 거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것들 사왔는데 이틀치 먹을 것들이랑 사왔습니다. 첫 번째는 이 이천이십육 년 달력인데 큼직큼직하게 적을 수 있어요. 그 피팅 오실 때나 손에 딱 봐야 되는 것들? 기에 좋을 것 같아서 여기 이런 귀여운 것도 안에 디테일하게 이거는 이렇게 영수증이나 이런 지류들을 좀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분류해서. 다음 당고.
이거는 저번에 그 향수집 갔을 때 사인하는데 이 브랜드가 너무 필기감이 좋은 거예요. 무겁기도 하고 그 공부할 때 이것저것 장비 다 사놓고 공부 시작해야 공부하는 맛이 나는 그런 타입이 바로 접니다. 이거는 그때 추천해주신 맥주 한 번 더 샀고, 여기 보리물 같은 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걸 계속 사 먹었는데 이거랑 이 다른 버전 사봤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샀어요. 저는 이렇게 어제 도쿄 시부야 백에서 산 거 입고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여기 핏이 이렇게 살짝 옆으로 허리를 잡아주는 라인 있어서 뭔가 모양새가 더 귀여워요. 그리고 양면으로 입을 수 있어서 좋아. 가방은 요거 노트북 가방 맥북이 들어가서 샀어요. 에코백 들고 다니기엔 너무 추워져서 열 시 사십구 분인데 귀여운 것들 쇼핑 좀 하고 그리고 가고 싶었던 샵 좀 가보고 하려고요. 제가 일본에 와서 우동에 미쳐가지고 이번엔 소고기 우동 먹으러 오늘은 우동하고 그리고 티 먹으러 갈 거고 가고 싶었던 소품샵 갈 거예요. 일본이 벌써 끝나가요. 너무 아쉬워. 일본 진짜 너무 좋아요. 도쿄에 오면 좋은 점, 명탐정 코난 오에스티 들으면서 걸을 수 있음. 도착! 여기 앞에 귀여운 집이 있고 여기 도착했어요. 음. 중국 분들이 엄청 많아요. 헉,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이것도 있어요. 이거 제가 산 가방에 달면 딱이에요. 이거 귀여워요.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죠? 헉, 토끼.
노트도 있어. 이런 건 좀 사놔야겠다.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이거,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거. 이거는 사야겠는걸. 삼천사백. 약간 옛날에 읽었던 반지의 만화책 거기 나올 것 같은 감성. 너무 귀엽죠? 저는 요거 두 개 살 거예요. 이 키 너무 이쁘지 않나요?
有一个竖版的，这个就是小拉链的这种小包包，这个今天也有。
가짜 키인데 너무 예쁜 키예요.
后面是这种斜条纹的，上面是这种小刺绣，这个包包也有的 P V C 的，我带你看一下啊。
이거랑 얘랑 두 가지 사겠습니다. 사람이
ななじゅうがいってん、ソフィーのさんぜんさんびゃくがいってん以上です。
こちらになります。이거 사갑니다. 춥죠 왔습니다. 비가 오니까 이렇게 추워. 와마클 도착. 여기 되게 품질을 좋게 만들어서.
That one?
네. This and beer.
Beer. Gracias.
돈까츠 나왔어요. 바삭바삭.
リブロス、上ロスとロースはこちらの山形。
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되어 있어서. 그리고 이거 제가 요거 보려고 일본에 왔다고 말해도 과... 짜잔! 제가 너무 갖고 싶었던 캐릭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옛날에 반지 꾸미기 되게 모았었거든요. 것 같아서. 포장도 너무 센스 있어요. 배워야 돼요, 이런 거. 발레 약간 그런 감성? 크, 크리스마스에 미치는 사람인데 크리스마스 색깔 한국 분들이 가게에 엄청 많더라고요. 그리고 키 세트. 뭔가 핀터레스트 감성이지 않나요? 뭐 호텔 키를 항상 들고 다니는 듯한 느낌을 줄 것 같아서 이렇게 샀습니다. 음, 일본에서 한 분 친절한 거, 그리고 웃는 얼굴로 다니는 사람들, 그리고 자기 일을 되게 사명감 가지고 한다는 느낌? 그 작은 공간 하나하나에 편리하고 깨끗스러운 디테일, 디테일이나 미감? 예쁜 거? 그런 것들을 많이 보고 경험할 수 있어서 좋았고 되게 반성을 많이 하게 되는 여행이었습니다.
I cannot take one of these, eh?
찻집 도착. 하세요.
First question, so, so how do you like coffee flavor?
Sweet.
Latte.
Coffee. So this smart unique tool is one of our efforts for the coffee.
쇼핑 안 한다 했는데 이만큼 사버렸네. 근데 이렇게 르메르 가다가 발견한 할로윈 너무 귀엽지 않나요? 헉! 이렇게 돼 있어. 도착. 입구는 여기 있다. 아, 입구가 여기였구나. 사면 되고. 여기였나요?